오, 잡았다. 중백로가 뭘 하나 잡았네요. 오, 잘 잡네. 이거 뭐지? 논에 뭐가 많나 보네. 새우인가? 아닌데 물고기 같은데. 뭘까요 저게? 우와. 오, 연속.
미꾸라지 아니야, 미꾸라지?
아니, 미꾸라지는 아닌데 무슨 물고기 같아요. 근데 굉장히 빨리 잡아가지고 먹네. 응? 미꾸라지인가? 물고기 생긴 게 좀 약간 특이한 것 같은데. 오, 이 논에 엄청 많나 보네요. 어이구, 난다. 날아가 버렸습니다.